르세라핌의 은채가 성형하고 용됐다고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홍은채 원래부터 예뻤던 거 절대 아니다. 성괴다 끝났다 망했다 폭망했다. 데뷔 때는 김가람에 밀려 보이지도 않았는데 1년 만에 완전 다른 사람이 됐네. 도대체 어떻게 한 거야? 이건 그냥 학교 댄스 동아리 수준에서 걸그룹 에이스로 변한 수준이네. 논란을 만든 사람은 이렇듯 홍은채 외모에 의문을 제기하였습니다. 은채는 정말 성형으로 예뻐진 것일까요? 근데 진짜 김숙 닮았네. 거의 FaceApp 돌린 수준인데? 아무튼 성형은 아닌 것 같고 아직도 앞머리 까면 김숙 닮았고 어쨌든 그냥 앞머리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. 데뷔 초 때의 얼굴인데 정말 개그우먼 김숙님과 아주 닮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최근 앞머리를 내린 모습에서는 훨씬 분위기 있고 예쁘고 귀여운 느낌인데 성형 유무와는 별개로 앞머리 차이 때문에 좀 더 예뻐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사실 과거에는 조금 촌스럽고 흔한 여고생 얼굴이었던 게 사실이긴 하죠. 네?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고요? 네? 아니면 말고요? 아님 말고. 똑같이 생겼는데? 이 악물고 똑같이 생겼는데 이러네. 근데 진짜 똑같이 생긴 거 맞잖아. 니들은 모든 사진에 얼굴이 한치 오차도 없이 똑같이 나오냐? 이렇듯 논쟁이 벌어지기도 하였습니다. 눈 밑 애교살을 보시면 정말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두툼해졌는데 화장으로 한 건 절대 아닌 것처럼 보이며 또한 콧대 역시 굉장히 오똑해진 느낌인데 이 역시 성형이라 보는 게 합리적입니다. 하지만 약간 측면에서 바라보면 애교살과 콧대가 과거와 큰 차이가 없어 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과연 성형이 맞을까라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. 네? 어떻게 봐도 그냥 화장이지 성형 아니라고요? 네? 아니면 말고요? 아님 말고. 키가 얼마야? 몸매가 왜 이렇게 예쁘지? 은채는 최근 키가 조금 더 커진 느낌인데 프로필상에는 170이라고 나와 있으며 피지컬을 보면 키가 크고 얼굴이 작은 편에 속하는데 골반 위쪽 허리 위치가 위쪽에 있기 때문에 다리가 긴 듯한 느낌으로 다가오는데 이는 마치 모델 같은 피지컬로 유명한 아이브 멤버들을 보는 느낌이며 만약 지금 은채가 아이브에 있었어도 굉장히 어울렸을 피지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나 데뷔 초 때는 몸매라고 하기에는 그냥 어린애 같은 느낌이 강했는데 지금은 확실히 몸매라고 해도 될 정도로 키가 크고 팔다리도 시원시원하게 길어졌습니다. 어깨라인 진짜 이쁘다. 어떻게 한 거지? 그냥 타고난 건가? 은채님 어깨는 지나치게 넓거나 또는 좁다고 볼 수 없는 다시 말해 굉장히 이상적인 어깨라 볼 수 있는데 은채는 어깨마저도 예쁘게 정변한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얼굴이 바뀌었다기보다는 긴가람 나가면서 은채 분량이 늘어났고 두 번째 곡 때 앞머리 잘라 얼굴 장점이 부각되었고 예능과 작혼에서 귀엽고 발랄한 이미지, 사랑받는 막내 이미지 잘 보여줘서 눈에 더 잘 띄고 그런 거 아닌가? 은채가 요즘 들어 더욱 예뻐 보이는 이유를 이렇듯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으며 그런데 은채에게는 한 가지 단점이 있는 게 확실합니다. 외모도 완전 정변했고 발랄한 이미지, 거기다 사랑받는 막내라는 느낌까지 있지만 끼가 없어 보인다는 단점이 있는 건 분명합니다. 끼가 없는 여자분들은 남자들이 봤을 때 향기 없는 꽃 이런 느낌으로 다가오는 게 사실이기 때문에 걸그룹에겐 끼도 어느 정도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? 끼 따위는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? 네, 알겠습니다. 아님 말고. 결론, 은채는 분명히 성괴다. 물론 성형. 아님 말고. 이슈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시청해주셔서 감사.